몬스터? 몬스터? 탐식자? 죽어봐라 한번. <laughs> 네모네모 초콜릿? 아니 근데 두 분 다 왜 이렇게 빨리 죽으세요?
아이고 나 갑자기 좀비가 스폰이 돼.
아, 님이 자꾸 좀비
오늘 광고 방송입니다. 진짜 한 2년 만에 하는 것 같네. 어떤 광고냐고? 트위치 광고로 많이 나왔던 건데 DeadCide CLUB이라고. 맞아요, 데브시스터즈 <laughs> 사전조사 개쩌네. 어디서 다운로드 받냐고? 바로 내 방송국 배너를 이미 해놨지롱. 저것도 해놨지롱. 저 어차피 무료라서 그냥 받아놓으세요. 좀 이따 같이 할 기회도 있을 거임 아마. 총 좀 쏜다 하는 사람들 오셈. 총 좀 못 쏜다 하는 사람들도 오셈. 개 때리게 그냥. 나눠주는 거 있냐고? 좀 건방지네. 몇 등 안에 못 들면 구독권 한 장씩 뿌린다. 1등이요? 죄송한데 오늘 저도 어제 잠깐 해보고 오늘 처음인데요? 근데 어제 첫판 했는데 2등 하긴 했음. 역시? 뭔 예습이야. <laughs> 아니 해보긴 해야지.
잉.
제가 또 이거 한다고 지원받았어요. 고맙게도. 코스튬을 원래 다 뜯어야 되거든요? 박스에서? 여기서 뜯어야 되는데 난 다 받았어. 역해로 해달라고? 헐, 너드가 있네? 남자도 있나? 그러면? 남자도 너드가 있나? 진짜 너드인데? 아니 너무 너무 현실 고증 아니냐 이건? 아, 이렇게 하나씩 추가할 수 있다고? 준 거 다 써야지. <laughs> 일단 게임 시작해봅시다. 꾸미는 거 다 꾸몄으니까 이쁘네. 일단 훈련장 먼저 가겠습니다. DeadCide CLUB이라는 게임이고요. 대충 배틀로얄의 게임 방식은 몬스터를 잡으면 템이 나와요. 이제 그걸로 파밍을 해서 나머지 두들겨 패면 됩니다. 제가 잘하는 유죠. AD로 이동 가능한다. Shift 누르면 갈고리가 있거든요. 이거지. 우승하러 가볼까? 3등 안에 못 든다? 구독권 한 장 뿌린다. 25명? 맞네. 20명대 시작이 맞네. 이게 그리고 이게 패링이 된다?
밀어버리기?
<laughs> 이러고 쏠 수도 있더라고. 아니면 갈고리로. 3등이네. 힘들겠다 이번 판. 애들 좀 강하다. 가자. 이게 그리고 골라서 내려갈 수가 있어요. 내가 보여줄게. 애들 떨어지는 것은 초록색으로 빛나거든? 그래서 골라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엑셀인 줄 알았다고? 어? <laughs> 3등이네. 걱정하지 마. 나만 믿어. 내 클래스가 있는데 3등도 못하겠어? 연사력 좋다. 돈으로 이거 사면 되거든요? 이거 사면 갑바랑 그거 다 주거든? 배달 드론? 응애. 예, 그리고 룸 폐쇄 예정이라고 맵 보면 빨간색 있잖아. 저기 있으면 독가스에 죽어요. 한번 싸워줘? 또 빵킬 3등이면은 살짝 까오 없는데? 보여준다. 3번은 보조무기. 너 일로 와. 와, 와, 와. 와, 와, EMP다. 아, 능력 못쓰게 하는 거구나. 연사도 느려지네. 얘 왜 이렇게 잘하는데? 왜 이렇게 잘하는데? 한번, 봐줘. 아, 봐줘. 한번 봐줘. 한번 봐줘. 도망쳐. 개같이 살아남기? 어? 한 명만 더 죽으면 나 3등 아니냐? 탭댄스 쥐리개치기. 오든가, 오든가. 내가 가야 되네? 오든가가 아니라 내가 갔어야 됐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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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가요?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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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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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등 나쁘지 않은데요? 뭐요? 3등 했잖아요. 뭐요? 0kill이든 뭐든 3kill 했잖아요. 아, 3등 했잖아요. 아! 근데 원래 이런 파티에서 못하는 사람이 잘하면 1등 바로 함.
근데 이거 스쿼드 몇 명까지 되는 거지?
아까 솔로 보니까 27명까지 들어와지던데?
그럼 9팀이겠네.
9파티면 뭐 쉽네. 어디로 갈까?
아 진짜 오른쪽
어디 빨리 빨리
왼쪽 위.
위로 가자.
빨리 빨리.
왼쪽
왼쪽 매니
오른쪽 위,
왼쪽 위야. 왼쪽 위야.
왼쪽 매니 왼쪽 매니?
오른쪽.
왼쪽 위야.
아 그래, 왼쪽 위 가 그냥.
오케이 가. 미안, 나 오른쪽 잘못 클릭했어. 나 왜 오른쪽 하셨어?
뭐야 진짜. 뭐해?
와, 뭐 하는
아이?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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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요 암흑 공간에 있거든?
내려간다.
애들 좀 있다.
나 피구공 먹고 싶어. 나 피구공 먹고 싶어. 나 개많이 때렸는데? 방패로 막아봐. 방패로 막아봐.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막는 중, 막는 중. 아, 나도 다운.
천천히 해봐.
나 공룡 개많이 때려왔어.
하나 개피, 하나 개피.
공룡 개많이 때려왔어. 둘 다 개많이 때려왔어.
나 샷건밖에 없어.
예, 먼저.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마지막, 마지막.
아, 나 다운.
샷건!
제발 이겨줘.
이겼다. 이거 갈게.
야, 내가 총알 한 발 막았어.
아니, 내가
나이스.
됐다.
잡았어! 아, 나 이거 모래주머니 진짜.
어우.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내 뒤에 온다. 여기 막아야 돼. 여기 막아야 돼. 나 있는 곳. 얘네가 던져. 왜 몸에 붙었어?
아, 내가 막았어, 내가 막았어.
야, 후라이드 치킨 붙었다. 막는 중, 막는 중.
막고 있어봐.
잠깐만. 살짝 밀린다.
난 투척 없어.
나도 먹을 게 없어.
나 먹을 게 없어서 큰일 났다.
야, 내 거 하나 버릴게. 아무나 먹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먹었어. 레드피쉬.
나도 깨짐?
일단 나는 갔다.
아! 실프 보여줘!
아!
아 잠깐만, 이거 딜량 안 나오나? 아 이거 정치 좀 해야겠는데 이거.
가야 되는데 이거.
나 3500.
나 1522. 실프는?
4200이래.
레팅 까비요?
까비 까비. 지금 우리 라스트 한 팀이야.
아, 우리 좀
보스 잡을래? 아니면? 이거? 이거 녹일 수 있긴 함. 저 빨간 총 나와. 제일 좋은 거. 오면 다 같이 들어갈게요.
이거 안 되겠는데 가야겠는데.
아니 돼. 돼.
좋아.
빨간색 미니건 쓸 사람.
아, 금방 죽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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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미니건 쓸 사람.
먹고 우리 빨리 가야 돼.
아 제일
나 썼어.
먹고 빨리 가야 돼.
쓸모없는 애가 먹었어. 아이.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나 쫓아와. 나 길 왜 안 왔어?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로 가야 돼.
길 왜 안 왔어? 달려.
야, 여기 아니야, 레트야.
뭐해 여기야! 나 쫓아오라니까.
길 외워놨잖아.
내 위에 라스트 팀.
아, 보인다. 런치
나 뒤로 갈게. 나 뒤로 가. 나 뒤로 왔어.
잠깐만.
한 발 더!
한 명, 한 명.
이겼어!
예!
쉬운데? 뭐지?
잭팟!
잡았어.
<laughs> 나이스.
아 재미없다. 뭐 1등 뭐 이렇게 쉽게 해서야 뭐 되겠나 이거.
그 beholder 세팅 좀 해주세요.
뭐로 팔까요? 인원도 12, 16, 24, 28, 배틀로얄 솔로 버전 있고 스쿼드 버전 있고. 홀더머니는 뭐 그 보상 같은 거 거는 건가? 아 이런 식으로
뚜띠베 DeadCideClub beholder 매치.
시작하겠습니다. 10만 크레딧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누르면 되고. 야 여기 뭐? <laughs> 여기 뭐? 어? 잠깐만, 나 이거 몬스터 소환 같은 거 할 수 있네? 잠깐만, 이거 주작 아니야 근데 이러면? 레트야, 내가 널 도와줄게. 아유 그냥 가만히 좀 있지. 아유 씹을 거 보러 가겠습니다. 몬스터? 몬스터? 탐식자? 죽어봐라 한번. <laughs> 잠깐만, 레트 어딨어? 이 사람한테 해야 좀 야무질 듯? 인정? 딱 저 보급 먹으러 오는 거에? 딱 풀어버리면?
뚜띠님 룰렛도 돌리.
아 이것도 룰렛이구나. 네모네모 초콜릿? 뭐 실프 죽었네. 에휴.
난 근데 좀비한테 <laughs> 죽어.
아니 근데 두 분 다 왜 이렇게 빨리 죽으세요?
아이고, 나 갑자기 좀비가 스폰이 돼.
아, 님이 자꾸 좀비 뽑아가지고 피 다 뽑혔잖아요.
그래.
아니, 몇 마리를 뿌린 거야, 딩두야, 너?
아니, 황금 걸어놓고 방장이 주작할 수 있네.
나 지금 계속 부리는 중. 아니 이것도 시련을 견뎌야지. 저만큼은 가도. 일단 레트님 실프님은 느낌이 너무 없으시네요.
제가 방장 한번 해볼게요. 뚜띠님 얼마나 <laughs> 느낌 있나?
아, 내가 할래.
<laughs>
나만 좋아.
아, 뭐야! 아! 레트야!
코렛트 억까 on이야 벌써? 아 레트야! 응 별로 안 무섭죠 이 정도는? 거기
아, 우리 팀 기절하고 난리 났어. 아, 미치겠네.
<laughs> 죽어. <laughs> 나 또 1등이야? 진짜 지겹다.
어.
자, 뚜띠가 몇 번이야? 17번. 레트가 3번.
그런 거 외우지 말고. 아, 실프님 상금 걸려있는데 그렇게 하실 거예요?
이따 봅시다.
다시 먹고요. 아, 얘 벌써 나한테 억까해.
아, 나 이거 총 좀 먹어야 되는데.
Wow! Wow wow! 얘 정도를 모르는데? 아, 잠깐. 아, 진짜.
아, 잠깐만! 버리! 미친!
죽었어?
나한테 갑자기 한 열댓 마리가 나오는데?
한마.
오.
별것도 아닌 게. 아, 아, 진짜.
아까 내가 저기서 죽었지.
아, 제발. 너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오.
어?
1등인데?
아니 뭐야? 여기까지 합시다. 재밌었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재밌었어요.
재밌었겠지. 버스 탔으니까.
어우, 편해. 원래 버스가 제일 편하지.
아, 나 근데 진짜 프로제이 받으면 어떡하지? 진짜 무섭다 내 자신. 처음 하는 게임도 이렇게 계속 잘해버리면.
레트 사라졌네요?